재밌는 TV 프로그램을 보며 피자를 먹은 어린이와 TV 없이 피자를 먹은 어린이, 누가 더 많은 피자를 먹었을까요? TV를 보면서 피자를 먹은 어린이들이 일 점 오 조각 더 많이 먹었는데요. 이백이십팔 칼로리를 더 섭취했습니다. TV에 집중하다 보면 포만감이 무뎌지기 때문이라는데요. TV가 과식을 부르는 좀 더 구체적인 이유를 밝힌 연구들도 있습니다. 그중 하나는 기억에 관한 것이죠. TV를 보거나 게임을 하면서 식사를 한 사람들은 오로지 식사만 한 사람들보다 식사 후 간식 섭취량이 훨씬 더 많았는데요. 연구진이 밝힌 바로는 산만한 상태에서 식사를 하게 되면 자신이 먹은 음식에 대한 기억이 뚜렷하게 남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최근 발표된 또 다른 연구는 소리에서 답을 찾고 있는데요. TV를 보거나 음악을 들으면서 식사를 하면 이 소리를 듣지 못하기 때문에 과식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. 어떤 소리일까요? 바로 자신이 음식물을 씹고 맛보는 소리입니다. 반대로 조용한 곳에서 식사를 하면 자신이 음식을 먹는 소리를 더 잘 듣게 되는데요. 이 소리를 들으면 무의식적으로 음식의 양을 조절하게 되고 포만감 또한 높아진다고 합니다. 실제 실험에서 대상자들이 섭취한 간식의 양은 시끄러운 상황에선 평균 네 개, 조용한 상황에선 이 점 칠오 개로 별 차이가 나지 않지만 이를 한 달과 일 년으로 따진다면 큰 차이가 나죠. 연구진은 TV를 끄고 식사하는 습관만 들여도 체중을 줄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식사를 할 땐 식사에만 집중하는 습관, 과식의 위험도 줄이고 먹는 즐거움 또한 만끽할 수 있지 않을까요?